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바라는 어, 드라이버, 거기서도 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드라이버 비거리는 어떤 사람이 됐던 지금보다 더 많이 나가고 싶어 합니다. 그게 프로가 됐던 아마추어가 됐던 남자가 됐던. 그리고 지금 거리가 난다고 해도 지금보다 긴 비거리를 갖게 되면은 플레이하기가 더 쉽겠죠. 그리고 항상 골프 코스에 나갔을 때 친구들보다 먼저 세컨 샷을 치는 그런 굴욕을 많이 겪는 분들은 지금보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더 늘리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는데 굉장히 쉬운 어, 드릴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예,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필요한 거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드라이버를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일단은 볼의 스피드가 굉장히 빨리 출발을 해야 돼요. 그 볼 스피드가 빨라야지 거리가 많이 나겠죠. 근데 볼, 볼 스피드가 빠르려면은 두 가지 요건을 좀 충족을 시켜야 돼요. 먼저 이 클럽, 우리가 휘두르는 클럽의 스피드가 빨라야 되고, 그리고 정확한 예, 임팩트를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거는 다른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 지금은 클럽 헤드 스피드, 어, 볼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 중에 하나인 클럽 헤드 스피드를 빨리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골프채를 보면 골프채는 이렇게 구조가 헤드와 샤프트 그리고 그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샤프트는 이 대처럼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휘둘러 보면은 어, 바람을 가르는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작아지면은 되게 천천히 휘두른 거고, 그리고 바람의 소리가 세지면, 그러니까 바람의 소리가 커지면 굉장히 스피드를 빨리 했다는 거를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공을 멀리 던질 때 가까이 던지면은 이렇게 조금 움직이지만 멀리 던지면 큰 액션을 취하면서 스피드를 내잖아요. 그 공을 던질 때 이론은 우리는 생각을 안 해요. 그냥 감각적으로 생각을, 감각적으로 느끼죠. 그래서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이론을 생각하지 마시고 이 헤드 스피드, 샤프트에 나는 소리의 강도를 조절하면서 지금보다 빠른 스피드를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해야 될 건 뭐냐면 오히려 천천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선풍기 있잖아요. 선풍기의 약풍, 중풍, 강풍을 상상을 하고 한번 약풍의 감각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스피드의 소리를 느끼면서 좀 더 강하게. 그쵸? 그리고 이번에는 좀 더, 좀 더 강하게. 연습장에 가거나, 예, 집에 넓은 공간이 있으면 한번 스윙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렇게 생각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스윙을 할 때 공 앞에 서서 마지막 한 그 속도의 소리를 느끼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어, 클럽 스피드의 소리가 어, 점점 커지는 걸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전보다 더 큰 소리를 느끼고 만들어낼수록 전보다는 훨씬 더 긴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